여름철 예상치 못한 집중호우와 태풍으로 인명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 어딜까요? 바로 급류가 흐르는 하천이나 계곡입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에 기인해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급류는 수심이 얕아 보여도 실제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물살이 빠르기 때문에 수영을 잘하는 사람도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급류사고는 급작스러운 물살에 휩쓸려 떠내려가다가 실종 혹은 사망의 인명피해뿐 아니라 침수로 인한 대규모 시설물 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오일 열두 시 육 분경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면 양동 일길 회야댐 강변. 울산 온주소방서 소속 세 명의 소방대원은 태풍 차바로 인한 폭우로 차량에 고립된 주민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는데요. 순식간에 불어난 강물이 회야댐 방류보를 넘어 구조활동 중인 소방대원을 덮쳤습니다. 두 명은 자력으로 탈출했으나 차 안에 고립된 주민을 구하기 위해 이동하던 소방대원 한 명이 순식간에 불어난 빗물에 휩쓸렸습니다. 그는 전봇대에 매달린 채로 버텼지만 불어난 강물로 인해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강물에 고립된 지 하루가 지난 시월 육일 오전 열한 시경 그는 실종 장소로부터 삼 킬로미터 떨어진 울주군 덕만교 인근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십사 시 삼십구 분경 전라남도 구례군 토지면 피아골. 피아골 계곡에서 물놀이 중이던 피서객 중 한 명이 계곡에 빠졌다는 신고를 접수한 순천소방서 산악 일일구 구조대가 피서객을 구조하기 위해 출동했는데요. 구조 작업 중 대원 한 명의 안전줄이 갑자기 끊어지며 급류에 휩쓸리게 됐습니다. 소방당국은 특수구조대와 헬기 등을 투입해 십팔 분 만에 구조했지만 끝내 숨지고 말았고 실종됐던 피서객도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급류사고를 포함한 수난사고는 예측할 수도 없는 데다 날로 다양해지고 대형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신속한 인명구조를 위해 우리 소방인은 급류의 위험성과 특성을 알고 급류 구조장비 등의 사용 방법, 전문 훈련의 반복 등을 통해 급류사고에 효과적으로 대처해야겠습니다.
급류는 강한 힘을 가지고 무자비하며 무질서하게 흐르는 것 같지만 예측 가능한 물의 흐름을 말합니다. 미국 방화협회는 급류를 일 노트보다 빠르게 흐르는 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류에서 발생하는 사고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에는 한강, 북한강을 포함한 국가 하천이 십칠 개소, 지방 하천을 포함하면 오백십오 개소의 하천이 있고 매년 팔백에서 천오백 건의 급류사고를 포함한 수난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육에서 팔월에 집중되어 있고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급류 구조란 급류 환경에서 표준 장비를 갖추고 하천과 강에서 탐색과 구조를 하는 일련의 활동을 말하며 구조대에는 지휘팀, 구조계획팀, 수상구조팀, 지상수색팀 등의 분야별 전문가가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급류 환경에서 위험성이 있는 장소와 현상을 이해하고 급류의 특성을 활용하는 것은 구조대원의 안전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효율적인 구조활동을 위해서도 필요한데요. 아무리 수영 실력이 뛰어난 대원이라도 급류의 힘을 거스르거나 이길 수는 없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또한 구조 전략 시 급류의 특성을 활용하면 보다 효율적인 구조가 가능합니다. 탐색 전략을 수행할 때에도 위험 지역을 회피하거나 안전지역 등을 활용할 수 있으며 구조 대상자의 발견 가능성이 높은 지역도 예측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급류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먼저 급류는 강력합니다. 물에 떠있는 사람, 부유물뿐 아니라 수면 아래의 바위, 자동차 등 마주치는 모든 물체에 강력한 힘을 미치며 이러한 힘으로 하중을 이동시킵니다. 이러한 힘은 유속이 빨라짐에 따라 급격하게 증가하며 유속이 두 배가 되면 물체에 미치는 힘은 네 배로 증가합니다. 또한 흐르는 물에 작용하는 물체의 부피가 커질수록 미치는 힘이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유속이 증가한다는 것은 한 지점에서 시간당 흐르는 물의 양이 증가하는 것, 즉 물의 힘이 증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속은 수로의 기울기와 장애물 등에 대한 저항에 영향을 받습니다. 또 급류는 연속적인 힘을 갖는데요. 바다의 파도는 들이치고 물러나는 사이클이 있어 그 사이클을 이용하면 탈출할 기회가 생기는 반면 급류는 물체에 연속적으로 강력한 힘을 가합니다. 이러한 강력하고 지속적인 힘은 짧은 시간에 무거운 물체도 수킬로미터 이상 이동시킵니다. 마지막으로 급류는 강력하고 연속적으로 흐르는 물이 무작위로 흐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관련 지식을 가지고 보았을 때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이해하면 수면의 모양을 읽을 수 있고 수면 또는 수면 밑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예상하여 구조활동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급류 구조에서 이런 현상과 강의 흐름을 파악하는 것을 급류 읽기라고 표현합니다.
급류 현상과 위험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층류는 유속에 따라 물이 층을 이루어 흐르는 현상입니다. 언뜻 보기에 같은 지점의 물은 같은 속도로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흐르는 물의 단면을 보면 각 위치에 따라 다른 속도로 흐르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런 현상은 강의 바닥이나 수변의 장애물 등으로 인한 저항으로 발생합니다. 보통 바닥 쪽은 느리고 수면은 빠르며 가장자리가 느리고 중앙 부위가 가장 빠릅니다. 나선류는 강둑의 저항으로 인해 물이 나선형으로 회전하며 흐르는 현상입니다. 강의 가장자리를 흐르는 물이 강둑의 저항으로 유속이 느려진 뒤 다시 중심부로 밀려나면서 나선형으로 회전합니다. 구조 대상자나 물체는 강둑에서 강의 중앙으로 밀어내질 수 있지만 느린 유속과 나선으로 회전하는 특징 탓에 대부분 나선류 지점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따라서 구조 대상자 또는 기타 증거물을 찾을 때 발견 가능성이 큰 지역이며 수상활동을 하는 구조대원이 상류로 이동하거나 안전한 휴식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은 장애물에 닿기 전까지 직선으로 흐르고 장애물 등에 의해 힘과 방향이 바뀝니다. 만곡부의 바깥쪽은 흐르는 물과 충돌하여 큰 힘을 받게 되고 이로 인해 침식 현상이 발생하여 수심이 깊고 상대적으로 유속의 흐름도 빠릅니다. 반면 반대쪽은 퇴적층이 만들어지며 수심이 얕고 유속이 느린 특징을 갖습니다. 에디는 상류와 하류의 압력차로 장애물의 뒤쪽으로 물이 역류하는 현상입니다. 장애물에 의해 상류와 하류 쪽에 압력차가 발생하고 하류 쪽에 물이 역류하며 발생합니다. 장애물의 넓이가 넓을수록 에디의 공간이 넓어지고 유속이 빠를수록 역류하는 물의 힘도 커지게 됩니다. 수색활동 시 구조 대상자의 발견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기도 하고 수상활동 중인 구조대원에게 안전지역을 제공하며 지형지물 활용이 필요할 때 이용되기도 합니다. 사이펀은 수중에 만들어진 작은 공간으로 매우 빠르게 물이 흐르는 현상으로 수중의 작은 물체가 큰 물체를 지지하고 있을 때 발생합니다. 수중에 만들어진 작은 공간은 물의 흐름이 매우 빠른데 급류에 잠긴 자동차의 하부에서도 사이펀 현상이 발생합니다. 강한 사이펀 현상은 큰 압력으로 물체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따라서 급류에 잠긴 차량에 접근할 때 상류 방향으로 접근하는 것은 위험하므로 비교적 안전한 측면부 또는 하류 쪽의 에디로 접근합니다. 언더컷은 만곡부의 바깥쪽에 자리한 바위 등이 장시간 침식으로 깎여나간 현상입니다. 가라앉은 물체 등이 바닥을 굴러 내려오다 언더컷에 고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완충파인데요. 흐르는 물이 물체와 부딪히면 대부분 옆으로 흘러내려가지만 일부는 튕겨 올라오며 백파를 형성합니다. 급류의 수면 위로 장애물이 있으나 완충파가 형성되지 않는다면 수면 아래 사이펀 또는 undercut이 있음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스탠딩 웨이브를 알아보겠습니다. 수면 아래 가까운 높이에 장애물이 위치한 경우 수면 흐름에 영향을 주어 백파가 형성되면서 수면에 파도와 같은 물결이 만들어집니다. 수면과 가까운 위치에 바위 등의 장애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수상활동을 하는 대원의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회피해야 하는 장소입니다. 물의 양이 불어나 수위가 높아지면 스탠딩 웨이브 현상이 쿠션 현상으로 바뀝니다. 쿠션은 물체를 밀어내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스탠딩 웨이브에 비해 안전하지만 장애물이 존재하여 가급적 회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가피할 경우 하체가 바닥 쪽으로 기울지 않도록 하며 극복합니다. 수중 장애물로 인하여 상류와 하류에 낙차가 만들어지면 하류에 홀이 만들어집니다. 낙차가 클수록 홀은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지는데요. 홀은 물체를 잡아두는 힘이 약해 위험성이 크지 않지만 수위의 변화에 따라 수력 도약으로 발전할 수 있고 홀로 만들어진 백파는 부력이 없어 수영자의 호흡을 방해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체를 잡아두는 힘이 약하기에 구조 대상자 발견 가능성이 높은 지역은 아닙니다. 바위 등 장애물에 물이 부딪히면 충격파가 발생하고 상류를 바라보는 V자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인접한 곳에 또 다른 바위 등 장애물이 위치할 경우 장애물 사이에는 하류를 바라보는 V자 모양의 백파가 만들어지는데요. 수상에서 수색 또는 구조활동을 하는 대원에게 상류 부위는 회피를 해야 할 장애물이 되고 하류 부위는 이동 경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수로의 지형지물로 인해 상류와 하류에 낙차가 발생하면 홀 또는 수력 도약이 발생합니다. 수력 도약은 홀과 다르게 낙차한 물이 상류 쪽으로 역류하며 재순환이 이루어지는데 이러한 재순환으로 물체를 잡아두는 힘이 강해 탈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재순환되는 힘은 낙차와 지형지물 또는 물의 양에 의해 달라지는데 보통 보일라인의 위치가 낙차 지점에서 멀어질수록 재순환되는 범위가 넓기 때문에 더 위험하다고 판단합니다. 보일라인은 물의 양이 늘어날수록 하류 쪽으로 멀어지고 수력 도약은 상하류의 낙차가 없어질 정도로 수위가 늘어나면 스탠딩 웨이브로 변합니다. 자연 지형물로 만들어진 수력 도약에 비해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수중보가 더 위험한데요. 물체 또는 보트 등도 고립되면 빠져나오기 쉽지 않고 와류에 휘말리기 때문에 익사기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수색활동 또는 구조작업을 할 때 절대 수영이나 보트 등으로 접근하지 말아야 하며 평소 사전계획에 의해 관할구역의 수중보 위치를 파악해 두어야 합니다.
Strainer는 물은 통과시키고 물체는 잡아두는 일종의 거름망 형태의 장애물입니다. 수면에 떠내려오다 모인 나무들, 가드레일, 철조망 등이 거름망 형태의 장애물이 되는 건데요. 익수자나 구조대원이 고립되면 밀려오는 수압으로 빠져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구조대원에게는 위험지역이 될 수 있는 반면 상류에서 떠내려온 구조 대상자가 걸려있을 가능성이 큰 지역이기 때문에 수색 시 구조 대상자 발견 가능성이 큰 지역으로 분류됩니다. 기타 위험 요소로 범람한 강 주변에 위치한 공장의 화학물질과 차량의 연료, 농약, 비료, 동물 사체 등 유독물질이 있고 전신주에 의한 감전사고 위험성 등 주변의 다양한 요인들이 위험 요소로 변할 수 있습니다.
급류구조 전용 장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삼, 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소방의 급류구조 전용 장비의 보급이 미흡하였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부득이하게 대원들이 환경에 적합하지 않은 복장으로 현장 활동에 임하다 보니 구조를 하여야 하는 대원이 오히려 위험한 상황에 직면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대원을 보호해 주어야 하는 보호 장비가 활동에 방해가 되고 오히려 위험하기까지 보입니다. 최근에는 구조대를 중심으로 전용 장비가 많이 보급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많은 인명이 희생되었던 지하차도 사고에서 보면 예전과 달리 대원들이 환경에 맞는 올바른 장비를 착용하고 활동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급류 구조 장비는 수중 구조 장비 또는 일반 순환 구조 장비와 달리 급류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개인 보호 장비는 반드시 급류 구조 전용의 장비를 착용하고 현장 활동을 하여야 개인의 안전 및 효율적인 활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장비 항목별로 세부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류사고 발생 전 사전 절차에는 사전 계획, 전용 장비 및 전문 훈련이 있습니다. 사전 계획은 급류구조 활동을 하는 팀의 능력을 결정하고 위험성 분석을 통해 활동 계획을 수립하는데, 이는 효과적이고 안전한 수상구조 활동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첫째, 관할구역의 하천 현황을 파악하고 이전의 사고 정보를 분석합니다. 둘째, 사고정보 분석을 통해 사고 발생 확률이 높은 지점을 선정하여 관리합니다. 셋째, 같은 장소라도 수위별, 계절별로 구분하여 조사합니다. 수위가 낮고 물의 양이 적을 때 안전한 장소가 물이 범람할 때 위험한 환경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넷째, 보트를 접안할 수 있는 장소, 구간별 접근로 중 위험성이 높은 지역, 실종자가 자주 발견되는 위치 등 다양한 정보를 관리합니다. 다섯째, 위험성에 대한 지속적인 평가 및 위험평가서 등 기록물을 만들어 관리합니다. 여섯째, 사전계획이 수립되면 계획에 따른 훈련을 통하여 대원들이 작전 절차와 수행할 임무를 숙지하고 지속적으로 수정, 보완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급류 구조 전용 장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급류 구조 자켓은 급류 수영과 구조 활동에 용이하게 부피가 작은 조끼 형태여야 하고 전면부에 많은 부력재를 배치하여 배면 복원이 용이해야 합니다. 최소 성인의 머리를 부양할 수 있는 부력을 갖추고 로프를 결착할 수 있도록 신속 해제 장치가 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신체에 완전 밀착이 가능하도록 부위별 조절 webbing 장치가 있어야 합니다. 자켓을 착용할 때는 가슴이 답답할 정도로 신체에 꽉 끼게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끼가 밀려 올라가 호흡기 또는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해야 하며 비상시 대원이 조끼의 어느 부분이든 손이 도달할 수 있도록 착용해야 합니다. 다음은 신속 해제 장치입니다. 과거 해제 장치가 없는 구명조끼의 착용 또는 신체의 로프를 직결로 결착하고 급류에 뛰어들어 로프를 풀지 못하고 고립된 여러 차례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live bait를 실시하기 위해서는 신속 해제 장치가 부착된 자켓을 착용하고 반드시 전문 교육 훈련을 통한 기술 습득 후 구조활동을 해야 합니다. 급류 슈트는 수상활동 중 체온 유지와 바위 등의 장애물로부터 부상을 방지하고 유독물질 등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잠수 슈트에 비해 급류 슈트는 급류 수영 등을 위해 활동성이 좋아야 하기 때문에 체적이 크거나 두꺼운 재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한 배기 밸브와 흡기변이 없고 어깨와 발목 등이 유연하여 수상활동을 하기에 적합합니다. 다음으로 헬멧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상 헬멧은 내부에 수압이 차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배수구멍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바위 등 장애물로부터 머리를 충분히 보호할 수 있도록 귀와 후두부까지 가릴 수 있어야 하고 내부에는 충격을 완화하는 완충제가 있어야 합니다. 큰 헬멧을 착용하거나 턱끝을 느슨하게 결합하면 급류 수영 중 시야를 가리고 헬멧 내부에 물살이 들이칠 경우 압력에 의해 턱끈이 목을 조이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크기의 헬멧을 견고하게 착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츠는 지상활동과 수상활동이 가능하도록 바닥창이 두꺼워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또 발목이 유연하여 오리발 수영이 가능하며 내부는 보온이 유지될 수 있는 재질로 되어 있어 보온 유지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장갑은 보온과 보호 기능이 있는 재질로 특히 로프 작업이 가능하도록 바닥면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Drawbag은 급류 구조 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장비입니다. 구조대원이 수상에 진입하지 않고 유효거리 내에 의식이 있는 익수자에게 로프를 전달하여 구조할 때 사용하는데, 이때 로프의 길이는 이십삼에서 삼십 미터가 적당하며 그 이상의 길이는 목표물까지 던지기 어렵고 정확도가 떨어져 효과적이지 못합니다. 또한 물에 뜨는 재질로 익수자가 쉽게 식별할 수 있도록 눈에 잘 띄는 색상이 좋습니다. 로프백은 배수가 되고 부력재를 포함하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 개의 drawbag 또는 로프를 활용하면 다양한 응용 기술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오리발은 물살이 강한 환경에서 급류 수영을 하는 대원에게 효과적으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블레이드가 길고 견고한 핀이 추진력은 좋지만 각종 바위나 장애물로 인해 끼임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숏핀을 사용하는데, 숏핀 중에서도 부츠의 크기를 고려한 적당한 크기의 포켓과 격렬한 활동에도 핀이 이탈되지 않도록 견고한 스트랩이 부착되어 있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급류 구조 활동에는 로프 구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비상시 사용할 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끝이 뭉툭하고 자르는 면이 한쪽 면만 있으며 차량의 유리창 등을 파괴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야 합니다. 급류 환경은 주변의 소음이 크기 때문에 육성으로 의사소통이 어렵고 수시로 물속에 들어가 작업하는 경우가 많아 무전기의 사용도 제한적입니다. 따라서 호각과 통일된 수신호로 의사소통을 하는데, 호각은 수상에서 기능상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볼이 없는 것을 사용합니다. 급류 보드는 구조작업에도 활용되지만 주로 장거리 탐색을 할 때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크기가 큰 보드는 부력과 안정감을 제공하지만 대원이 핸들링하기 어렵고 전방 시야나 오리발차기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사용자의 무릎에서 목까지 오는 길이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몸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밴드가 부착되어 있는데, 이탈 방지 밴드는 급류가 너무 강해 보드의 조작이 어렵거나 오히려 급류에 휩쓸려 떠내려가는 상황에 대비해 언제든지 쉽게 분리가 가능하게 결착해야 합니다. 급류사고 대응은 탐색 전략과 구조 전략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이 구분을 위해서는 현장 평가를 먼저 수행해야 합니다. 현장 평가는 초기 급류 구조 활동의 핵심으로 정확한 평가를 통해 필요 인력과 장비의 규모를 결정하고 탐색 또는 구조 전략을 정해 수행해야 합니다. 탐색 전략은 구조 대상자가 익수한 상태 또는 어디론가 떠내려가 버린 상황 등 현재 보이지 않거나 또 다른 구조 대상자가 있는 것이 확인될 때 실시합니다. 현장 평가 후 탐색 전략에서 가장 우선시되는 것은 목격자의 진술을 통하여 구조 대상자를 결정하고 최종 목격 지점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최종 목격 지점 결정은 목격자의 진술을 토대로 가능한 진술 지점보다 더 상류 쪽으로 설정합니다. 이와 동시에 후착대는 하류 봉쇄선을 점령하는데, 하류 봉쇄선은 사고 발생 경과 시간과 유속 등을 고려하여 보수적으로 결정하고 대원을 배치합니다.
최종 목격 지점과 하류 봉쇄선이 결정되면 수색구역에 대한 신속 탐색을 실시합니다. 신속 탐색팀이 이에서 삼 회에 걸쳐 급류보드로 빠른 탐색을 실시하는데 이때 구조 대상자를 발견하지 못했다면 신속 탐색 중 수집한 정보를 취합합니다. 그리고 급류 읽기를 통해 급류 환경을 파악하고 사전 계획 시 조사된 정보 등을 종합하여 발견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선정합니다. 그 다음 수집한 정보를 토대로 정밀 탐색을 실시하고 항공 탐색과 지상 수색팀의 수변 수색을 병행합니다. 일정 기간 동안 구조 대상자를 발견하지 못하였다면 지휘부의 판단하에 탐색 규모를 줄이고 지속적 감시 체제로 전환합니다. 구조 전략 역시 현장 평가 시 구조 대상자의 상태와 인원, 사고 유형 등에 따라 구조 방법을 결정한 후 신속히 대응해야 하는데요. 수상 구조 방법을 우선순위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뻗어 돕기는 구조 대상자가 의식이 있고 비교적 근거리에 위치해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으며 장대, 절연봉 등을 길게 뻗어서 익수자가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대원이 수상으로 진입할 필요가 없고 전문 훈련을 이수하지 않아도 되는 가장 안전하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익수자가 수변으로부터 이십에서 삼십 미터 이상 떨어진 수면상에 있거나 떠내려가고 있는 경우에는 뻗어 돕기로 구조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때 드로우백을 활용하면 비교적 먼 거리까지 구조가 가능한데요. 구조 대상자가 의식이 있어 던져준 백을 잡을 수 있어야 사용할 수 있고 이동 중인 구조 대상자에게도 사용 가능한 방법입니다. 드로우백 던지기는 구조대원에게 높은 안전성을 제공하고 비교적 정확도가 높은데 드로우백 파지법과 던지기 방법을 기본적으로 훈련한 후 사용 가능합니다. 이때 드로우백으로 인해 구조대원이 급류에 휩쓸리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저어가기 구조 방법은 뻗어돕기 또는 던지기로 구조가 불가능한 거리에 있거나 위험 지역에 다수의 구조 대상자가 고립된 상황, 또 부상을 입은 구조 대상자 등이 있을 경우 선택합니다. 저어가기는 급류 보드나 보트 등을 활용합니다. 전문 훈련을 이수하고 급류 수영이 가능한 대원들로 구조팀, 로프팀, 지휘팀, 상류 감시팀 등을 편성하여 구조활동을 합니다. 직접 진입은 앞의 세 가지 방법으로 구조가 불가능할 경우 직접 물에 뛰어들어 구조 대상자에게 접근하여 구조하는 방법입니다. 최후의 수단으로 위험성이 가장 높습니다. 수상으로 진입하는 인원을 포함하여 백업팀, 보조팀원 모두 전문교육 훈련을 받은 대원으로 편성하는데 이때 지휘부는 위험성 및 이득 분석을 하고 팀의 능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직접 진입을 실시하는 팀 또는 대원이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휘자, 상류 감시자, 구조팀, 하류 안전요원, 백업팀으로 구성되는 구조전략팀의 구성원별 역할과 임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급류사고 출동대의 임무와 역할도 확인해 보세요.